히히히히. 엄마, 아빵.
아, 누구세요, 아주머니? 하시죠, 아주머니.
아니, 안 줬어 그렇게.
어? 어?
안 줘, 안 줘.
그랬으면 여기로 흘렀을 거 아니야.
야, 아까 타면서 같이.
우리 지하로 갈까? 이따 올 때?
아, 스트레스.
아. <laughs> 어?
아, PTSD. 영화 나 안 봐야 돼. <laughs>
어.
아, 그거 먹으려고 빨리 가자. 그 질질 흘리고 지랄이야.
어. 진짜 안 먹을 거야?
좀 이따 가지고 가. 가서 먹게. 에비앙 마시는 여자야. 에비앙 아니면 안 마셔. 줄 한 잔을 차 마시라고! 그런 거 아니야?
나 정말, 아니, 엄마, 말하는데 주제가 얼마나 많이 바뀐 거야.
주전자를 차 마시라고!
다 조용히 해. 귀여워, 작은 것도. 우리 언니가 자기.
엄마는?
그거 아니? <laughs>
귀여워.
없대?